둘, 셋, 점프. 배린이다. 아, 사이가예요? 사이가야? 아, 배린이어도 사이가는 조심해야지. 자기장 떡락했고요. 이번 치코리타 박았다. 세대 박았는데 못 잡았고, 자기장 떡락해서 빨리 가야 돼. 이거 지금 제가 자리 잡을 공간이 지금 살짝 고민 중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나는 여기 돌 약간 언덕 위고요. 하나는 이쪽 아래 치코리타 자리야. 둘 다 괜찮아요. 이 자리인데요. 보통 사람들이 몰라요. 그리고 나중에 이쪽 언덕에서 키각 보려는 사람 잡을 수 있고, 이런데 이동하는 사람, 아래에서 이동하는 사람들 잡을 수 있고. 봅시다 어떻게 될지. 여기 한 명쯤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옛날에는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쪽 지형이 이렇게 바뀐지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앞에서 발소리. 개꿀. <laughs> 괜히 집안에 가만히 있었으면 안 죽었을 텐데. 어? 아, 이거 좀 애매한데 이러면은 <laughs> 어떻게 되려나? 창고가 중앙으로 잡혔다고요? 이쪽에서 발소리 났어요. 이쪽으로 온다. 바로 앞에 있는데 설마 핵이라서 날 아는 게 아니겠지? 6명 남았고 이쪽에서 한 3명 죽고 여기 차 탄 사람이 여기거든요. 이쪽에서 1명 잡았지. 그러면은 이렇게 2명에다가 나머지 4명이 여기라는 건데. 그럼 여기 하나 있을 거고 여기 하나 있을 거고 여기 하나. 아니야. 인원 분포가 안 맞아.
뒤에서 <laughs> 한 명 정도 여기서 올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떻게 바로 앞에 있어? 여러분들 보셨죠? <laughs> 개꿀자리지. 여기가 미쳤다니까. 에? 아! <laughs> 안 돼. <laughs> 아, 자리는 진짜 좋았는데. 재미도 봤는데. 아, 왜 파밍하러 갔어? 아, 파밍 안 해도 되는데. 산떡 상갑이 먹고 싶었어요. 아, 자기장 맞으면서? 왼쪽에도 발소리가 있었구나. 와, 자기장 밖에는, 와, 이러고 끝난 거야? 헉! 이렇게 끝난 거라고요? 와, 나 억울해. <laughs> 아, 뭐야, 이게. <laughs> 이게 뭐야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파밍할 때 한번 쓱 봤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파밍할 때 이쪽을 쓱 봐요. 본 이유, 쏠 수가 있나? 이 담벼락이 있네? 여긴 자기장이고 안 죽겠지. <laughs> 죽을 리가 없지. 파밍하는데 <laughs> 와, 여기에서 두 명이, 한 명은 경박사하고, 이분은 경박사하면서 저 죽이고, 그리고 이분 경박사 해가지고 이분이 치킨 먹었어요.